안녕하세요. 캡틴송입니다. 오늘은 솔브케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브케어는 헬스 케어를 혜택의 관리나 의료 조정, 결제 등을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는 플랫폼으로 시가총액이 2천억 정도 됩니다. 2천억 정도가 되면 세력들이 얼마든지 작전을 펼칠 수 있는 가격대가 되겠고, 솔브케어 블록체인을 통해서 수많은 의료 관리자와 거래에서 생기는 복잡성을 제거하고 의료 관리의 부담을 줄여 시스템의 낭비를 최소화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솔브케어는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200% 상승을 하고 200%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지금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브케어는 현재 중요한 건 이미 세력의 작전을 펼쳤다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여기 긴 윗꼬리를 동반한 크게 상승하고 현재 주가가 다시 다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때부터 1차적으로 세력이 접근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를 상승했다가 주가를 매집을 한 상태에서 한 번 더 급락을 시키면서 세력이 작전을 주고 다시 한 번 더 장기간 동안 매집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구간이 매집 구간이 되겠습니다. 솔브케어가 혹시라도 지금 좋지 못한 상황이고 좋지 못한 흐름으로 이 급락을 했다고 하면 윗꼬리와 두 번 급락을 했다면 뭐예요? 주가는 공두박질 쳐야 됩니다. 또는 계단식 하락이 나왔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 하지만 주가는 더 이상 급락을 한번 시키고 난 뒤에 보통 세력이 작전을 펼치기 전에는 급락을 시켜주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급락을 한번 시키고 장기간 매집을 한 흐름에서 현재 호재성에 동반하여 현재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차트를 보시면 현재 솔브케어가 이렇게 장시간 좋지 못한 상황에서 세력이 털고 나간 흔적이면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이나 급락으로 해서 주가는 곤두박질 쳐야 되는 부분인데, 현재 보시면 딱 급락을 한번 시키고 난 뒤에 더 이상 주가는 빠지지 않고 세력이 매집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한 계속적으로 윗꼬리가 생기면서 주가는 7일선 밑으로 빠지지도 않고 7일선 위에 빠지지도 않고 볼린저 위에 상단에 캔을 위에서 안착시키면서 계속적으로 상승을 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다는 건 현재로서는 못해도 여기까지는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못해도 여기까지는 주가가 올라갈 것이고, 좀 많게 현재로서는 보신다면 여기 세력의 작전을 펼친 요 부분, 여기 부분까지 갈 수 있다고 현재 보시면 됩니다. 여기 부분까지 갈 수 있다고. 그래서 현재 이 마켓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지만 현재 뭐 호재성이라는 이런 것들로 상승세가 많이 좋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저 또한 관심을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서 매집하고 계신 분들은 1차적으로 이 고점을 돌파를 하거나 이 고점에 도달했을 때 일부 익절을 하고 나머지 물량들은 들고 가시기 바라고, 여기까지는 못해도 들고 가야 된다, 이렇게 관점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 솔브케어가 상승한 원인은 아직까지 뭐 호재로 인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애플, 그다음에 아마존 이런 것들이 현재 찌라시들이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이것은 아직 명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찌라시로 무조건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애플이나 아마존이 된다면 정말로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할 것이고, 다른 회사랑 뭐 호재성으로 해서 계약을 체결한다면 어느 정도 갔다가 다시 어느 정도 하락을 올 수 있는 부분도 있겠죠. 만약에 애플이랑 아마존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이런 고점도 노려보라고 여기 상승까지도 노려 충분히 볼만하다고 보지만, 왜냐하면 아마존이나 뭐 애플은 엄청난 시총을 가진 2000조, 애플은 2900조, 아마존은 2000조 가량의 시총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큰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아직까지 명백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하기는 힘든 부분이다. 그리고 또한 마켓에서는 상하폭이 엄청나게 뭐 100% 갔다가 100% 꺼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까 정말 조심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원화에서 예를 들어서 1억을 투자하고 있으면 마켓에서는 한 1,000만 원만, 내가 이 돈이 다 잃어도 크게 내한테 타격을 입지 않는 그런 선에서 투자를 해야 되고, 마켓에서 올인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자, 솔브 마켓에서 계속적으로 아마 지금 윗꼬리가 생김으로써도 상승하고 있는 차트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흐름으로서 계속적으로 상승이 유력해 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